부모에게 학대를 당하고도 보호시설을 찾지 못해 집으로 돌려보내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전담 인력의 손길이 필요한 장애 아동들이 특히 그런데요. 시설을 전전하다 결국 가해 부모에게 돌아간 뒤 다시 폭력에 시달리는 학대의 악순환, 그 실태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날 진희정 기자입니다.
올해 9살이 된 A군은 지적장애보다 더 큰 학대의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부모의 학대, 특히 아버지의 폭력 때문에 집을 떠나 보호시설을 전전했던 8년의 세월. 하지만 달라진 것은 없었고 10살도 되지 않은 아이에게 세상은 무관심했습니다. 부모의 학대는 돌도 지나지 않은 9개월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자지러지는 아기 울음소리를 들은 이웃의 신고로 처음 부모로부터 격리됐지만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얼굴이랑 팔에 멍이 든 채 발견. 시설 입소 진행했다가 약 2년 만에 다시 가정으로 복귀.
3살이 되어서 돌아간 집에서는 다시 부모의 무자비한 폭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쫓기듯 보호시설에 맡겨졌지만 정착하지 못했고 그렇게 시설을 떠돌다 지난해 말 결국 또 집으로 보내진 겁니다. 5년 만에 억지로 향한 집. 학대는 이제 일상이 돼 주위의 만류도 소용없었습니다. 어이없는 학대 이유도, 끔찍한 학대의 방법도 부모는 인면수심 그 자체였습니다. 학대죄로 실형을 살았던 부모는 이번 사건으로 또다시 법정에 섰고 뻔뻔하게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반성한다고 했지만 1, 2심 유죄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학대가 뻔히 예상되면서도 다시 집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건 A군이 머물 보호시설을 더 찾지 못해서였습니다. 학대 등을 당한 장애 아동이 머물 수 있는 거주시설은 전국에 고작 10곳 안팎. 결국 성인 장애인이나 비장애 아동이 생활하는 대체시설을 전전할 수밖에 없고 장애 재활은커녕 학대로 인한 후유증 치료는 사실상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장애 아동을 맡아 전담 관리까지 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좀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고 정신과적 질환도 같이 이제 병행하고 있는데 학대 후유증으로 또 공격성이 나타난 부분 때문에 아이를 더 이상 좀 시설에서 케어할 수 없다고.
그러다 끝내 더 이상 옮겨갈 곳을 찾지 못하면 돌아갈 곳은 끔찍한 학대의 현장인 집밖에 남지 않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워서 이제 학대 행위를 저지르는 보호자들 같은 경우는 향후에도 계속 학대가 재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보호 조치를 우선적으로 이게 실시를 하고요. 갈 수 있는 시설이 없게 되면은 이제 시설에서도 이제 주산두발 다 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보호자한테 연락을 합니다.
이렇게 9살 인생 대부분을 보호시설에서 보낸 A군은 현재 8번째 시설에 맡겨졌습니다. 하지만 이곳 역시 비장애 아동을 위한 위탁시설이어서 얼마나 머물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비장애인에 비해서 훨씬 손도 많이 가고요. 순간적으로 폭력을 가한다든지 아니면 밀친다든지 이렇게 사소하게 그냥 집중을 하지 않으면은 금방금방 사고가 날 확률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인력이 많이
가정에서 학대 피해를 입은 아동 열의 여덟이 가정으로 돌려보내지고 재학대의 95%가량이 가정 내에서 벌어지는 상황. 이 가운데 장애 아동의 현황은 따로 관리조차 되고 있지 않아 재학대 피해가 더 심각할 것이라 짐작만 할 뿐입니다.
장애 아동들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전용 보호시설 안에서 보호는 물론이고 신체적인, 정신적인 그런 어떤 치료가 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복합.
가정에서 벌어진 범죄로 상처 입고 이를 보듬을 사회적 보호장치는 작동하지 않는 사이 학대의 악순환에 내몰린 장애 아동들은 두 번, 세 번 울고 있습니다. 오늘 날 진희정입니다.